수학 익힘책 일 단원 각기둥과 각불 구 쪽 일 번 문제를 함께 풀어봅시다. 이 문제는 여러 가지 입체 도형 중에서 어느 것을 각기둥이라고 하는지 알아보는 문제입니다. 주어진 입체 도형을 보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먼저 아래 그림 가, 나, 다, 라, 마, 바의 입체 도형을 살펴보세요. 먼저 가, 나, 다, 라, 마, 바의 입체 도형 중에서 위아래에 있는 면이 서로 평행한 것은 어느 것입니까? 일 번 문제에 주어진 그림에서 가, 나, 라, 마, 바가 위아래에 있는 면이 서로 평행한 입체 도형입니다. 그러면 가, 나, 다, 라, 마, 바의 입체 도형 중에서 위아래에 있는 면이 서로 합동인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은 무엇인지 모두 찾아 써보세요. 네, 가, 마, 바가 위아래에 있는 면이 서로 합동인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가, 나, 다, 라, 마, 바의 입체 도형 중에서 위아래에 있는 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은 무엇인지 모두 찾아 써보세요. 네, 가, 마, 바가 위아래에 있는 면이 서로 평행한 합동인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입체 도형입니다. 다음 일 번 문제의 그림 가, 나, 다, 라, 마, 바 중에서 각기둥은 어느 것일까요? 각기둥은 위아래에 있는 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기둥 모양이 각기둥입니다. 따라서 일 번 문제의 그림 가, 마, 바가 각기둥입니다. 문제 일 번의 입체도형 가, 나, 다, 라, 마, 바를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가, 마, 바처럼 위아래에 있는 면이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다각형으로 이루어진 기둥 모양이 각기둥입니다.